반갑습니다. 부산여자대학교 안경광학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산여대 안경광학과 김윤경 교수라고 하고요. 제 전화번호는 아래와 같습니다. 여러분 언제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를 주신다면 제가 친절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세 시대에 무엇을 하고 살 것인가? 우리 이제 수명이 너무 길어졌죠. 그래서 저 또한 이제 그 부산대 영어영문학과 4년제를 졸업하고 영국계 은행에 있었지만 다시 부산여대를 다니고 졸업을 해서 안경사 면허를 취득한 사람입니다. 제가 이제 부산여대 1회 졸업생인데요. 우리 이 부분 굉장히 깊게 고민을 하셔야 되거든요. 앞으로 한 개의 직업으로 먹고 살기가 힘든 시대가 되었어요. 자, 그런데 그러면 왜 안경사냐? 우리가 이게 국가 면허, 이게 자격증이 아니고 안경사 면허증이에요. 그래서 의사, 간호사처럼 우리도 면허를 발급받고, 그리고 평생 직업으로서 우리가 이제 안경원이나 콘택트 렌즈샵을 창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건 기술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그 외국을 나간다든지 했을 땐 더욱더 우대를 받고 우리도 이제 기술을 가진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전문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부산여대 안경광학과인가? 2년제 야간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최단시간에 졸업을 할 수 있고 면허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도 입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야간 과정이기 때문에 어떤가요? 야간 과정에는 일을 하면서도 다닐 수가 있죠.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기 좋고요. 그리고 2, 3, 4년제가 동일한 면허를 취득하기 때문에 빨리 졸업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그럼 어떤 전형이 유리한가? 그러면 대졸자 전형이나 만학도 전형을 할까? No no입니다. 안 됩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대졸자나 만학도는 한 명만 뽑고요. 저희가 일반고 또는 특성화고 또는 대학 자체 전형을 굉장히 많이 뽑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일반고를 졸업했다면 일반고 전형으로, 전문개교를 졸업하셨다면 특성화고 전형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또 혹시 하나 더 넣고 싶다 하신다면 대학 자체 전형에 동문 확인을 체크하셔서 일반고랑 대학 자체, 특성화고랑 대학 자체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면 훨씬 유리하십니다. 입시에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안경광학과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발급하는 면허를 취득하고요. 그 다음에 안경원이나 콘택트렌즈 전문점 등을 취업 또는 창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안과에도 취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안경광학과, 저희가 부산여대 안경광학과는 전국 평균 70%대 합격률을 가지는데 저희는 6년 연속 100% 합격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취업률도 높고 그 다음에 2년제 야간이기 때문에 일을 병행하면서 빠른 졸업을 하실 수 있고 남자, 여자 모두 입학이 가능하세요. 일을 하시면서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과정이 정규 과정이든 비정규 과정이든 안경사 면허를 취득하는 데 집중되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안경광학과 최초의 안경광학과, 부산 최초로 생긴 안경광학과가 저희 부산여대 안경광학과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많은 동문들이 일하고 있음을 기억해 주시면 아무래도 또 취업이나 또 창업을 할 때 조금 도움을 얻을 수도 있고 유리하겠죠. 자, 교육시설은 저희가 이제 최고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실습도 하고 여러 가지 기기나 기계들을 만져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졸업생은요, 뭐 해운대 백병원 안과 또는 뭐 렌즈타운 이런 대표, 그죠? 뭐 갤러리, 다비치, 뭐 오렌즈 이런 여러 가지 기관들에 창업을 하셔서 대표로 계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취업해 계신 분들도 많으십니다. 네, 졸업생들이 또 많죠. 안과에도 근무하고 있고 다국적 기업인 짜이스 코리아에도 근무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고요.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각자의 역할을 다 해주시고 계시는 여러 동문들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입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부산여대 안경광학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를 주셔서 상담을 하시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점들을 제가 답변을 잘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저 마시고 전화 주셔서 미래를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